아니 여기는요, 이 이장님이 계시는 곳도 아니고
그러게, 이장님이 계시기엔 너무 <laughs> 도시인데요?
주민 동대표를 만나는 거 아니면 반장님, 통장님을 만나는 거예요? 오늘 어떻게 누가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반장님.
제가 오늘 베네핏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진짜?
오늘 베네핏은 처음으로 찾아가는 오디션이 아니라 찾아오는 오디션으로 준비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 송박팀은 그냥 정말 평상시대로?
뭐야? 다니시고요?
민중이가 엄청 후회하겠는데 방송 보면. 그렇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진짜 많이 계시다.
고맙습니다. 야, 야. 그러면 오늘 예심 다 보러 오신 거예요?
아니,
역대 최고 경쟁률인데 이 정도면?
그리고 텐션이 남다르네, 진짜.
네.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합격이면 정말 잘하셨지만 좀 아쉬웠다. 아니, 최종적으로 여기 도전할류스타 도장을 손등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먼저 살짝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네. 김소연 씨의 노래를 한번 살짝 맛보기로 한번.
긴장 푸시라고.
네, 좋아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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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내 사랑은 해바라기이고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 긴장하지 마시고 화이팅!
자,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소리 들으시는 겁니다. 심사는 냉정하게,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호명 드리겠습니다. 최윤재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어우,
젊으셔.
혹시 도전곡은 제목이 뭔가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요?
지금 제일 젊으신 분 같은데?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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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아직 이 노래 부르실 그 나이가 안 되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삐지셨잖아, 삐지셨어.
누구?
우리 땡 치셔서 삐지셨어.
우리 윤재님.
삐지셨잖아.
아니,
삐지셨잖아.
지금 고개 숙이고 아주 표정이 싹 식어 있는데요. 아니, <laughs> 좋습니다. 다음 분, 도깨비 사물단 준비해 주시죠.
사물단 준비해주세요. 윤재님 또 나오신다.
이제 최윤재님의 이제 본 실력을 볼 수 있는 건가? 알겠습니다. 비춰주네! 와우.
와우. 윤재님은 꽹과리를 계속 치셔야겠어요.
노래보다는 예, 기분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따가 화끈하게 또 보여주세요.
좋습니다.
아니, 이게 조금 보여준 거라는데.
더 보고 싶죠? 그럼 소연 씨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소연 씨 결정은? 깔끔하게 결정.
아니! 제가 처음 쳐봐서 잠깐, 다시! 에?
아 모란이 아 동백이 아 세월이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보류.
한마른 대동강 변함없이 철있느냐.
집으로 말고 본선 무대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연 씨 결정은?
감사합니다.
지금 보니까 다른 마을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실력자가 많으신 편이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소연 씨가 땡이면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차마 땡을 제대로 못 칠 정도로 죄송할 정도로 예, 아쉬운 거예요.
아직 그렇게 못하겠어. 네, 지금 강약 조절 잘하고 있어.
자, 한꺼번에 심사를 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실력자들이 많으셔서. 야, 근데 우리 민준이하고 지연이는요, 이 여름에 밖에서 지금 땀 엄청 흘리고 있겠다.
돌아다니고 있어.
예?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두리둥실 꽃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네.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아, 불을 밝혀라 내리 오시는 길에 정산을 가슴에 두고 사랑바람 따라가야지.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두리둥실 꽃구름 타고 오늘만 가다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네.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아, 불을 밝혀라 내리 오시는 길에 정산을 가슴에 두고 사랑바람 따라가야지. 사랑바람 따라가야지.
그날은 생일이었어. 지나고 보니 나이를 먹는다는 건 나쁜 것만은 아니야. 세월의 모습 흉내낼 수 없잖아. 멋있게 늙는 건 더욱더 어려워. 비 오는 그날 저녁 카페에 있었다. 겨울 초입에 스웨터 창가에 검은 도둑 고양이 감당 못하니 서늘한 밤의 고독 그렇게 세월은 가고 있었다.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 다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 얼음에 채워진 꿈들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네. 혀끝을 감도네 Whiskey on the rock. 모르는 여인의 눈길 마주친 시선에 이끌린 젖어있는 눈웃음에 흐트러진 옷 사이로 눈이 쫓아가 내 맘 나도 모르게 차가운 얼음으로 식혀야 했다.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 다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 얼음에 채워진 꿈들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네. 혀끝에 감도네 Whiskey on the rock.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 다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 얼음에 채워진 꿈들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네. 혀끝에 감도네 Whiskey on the rock. Whiskey on the rock.